반갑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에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만날 수 있게 하신 그 은혜를 감사드리면서 오늘 주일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시며 안 쉬게 하셨다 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공적인 환경을 허락해 주셨으니 얼마나 이 상황이 귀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임으로 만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적인 열심으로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런 귀한 날을 통해서 만나는 것이니 이 모든 날들에 되어지는 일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관하시고 친히 자신이 살아계심을 우리들에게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입었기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고 하나님을 우리가 이렇게 어떻게 만질 수도 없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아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신이 살아있음을, 살아계시고 현재 존재하심을 우리들에게 이해시켜 주시려고 또 체험시켜 주시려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최선을 다해서 역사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시니 우리가 말씀에 귀를 기울이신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나타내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을 제가 한글과 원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글 성경을 보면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문을 보면은 원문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πᾶσαν τὴν ἡμέραν ἐν τῷ ἱερῷ καὶ κατ᾽ οἶκον οὐκ ἐπαύοντο διδάσκοντες καὶ εὐαγγελιζόμενοι Ἰησοῦν τὸν Χριστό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원문을 직역을 하면 모든 날들을 그 성전 안에서 그리고 집을 따라서 있든지 예수를, 그 그리스도를 가르치며 그리고 전하게 하시며 안 쉬게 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원문 성경과 한글 성경을 둘 다 유심히 관찰하고 기도하면서 주님께 가르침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차이를 보니까 상당히 중요한 사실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개역 성경과 원문 성경의 차이점을 드디어 선명하게 깨달았고, 그 깨달음은 사람의 지식으로 깨달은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지혜로 이끄셔서 깨달았음을 오늘 제가 증거하는 바이니, 우리 성도님들은 이 증거를 잘 들어보시면 사람의 지식으로 깨달은 걸 말하는 것인지 과연 하나님께서 주신 지식으로 깨달은 것인지 여러분께서 들으시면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잘 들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깨달은 깨달음이라면 생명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서 아멘 하시면 여러분의 심령은 하나님의 말씀이 영접받은 그 말씀이 여러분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의 세, 세계, 여러분의 생각의 세계, 여러분의 사고의 세계를 그 영접받으신 하나님의 말씀이 다스려 줄 것이며, 여러분의 생각의 세계는 질서가 잡히고 규모가 형성돼서 하나님의 말씀의 온전한 다스림으로 여러분의 생각의 세계는 아주 생명이 충만한 세계로 회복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를 바라며 아멘으로 화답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의 핵심 단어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을 보면 유앙겔리조메노이라는 단어와 우크 에파우 온토라는 두 개의 단어가 나옵니다. 요 단어를 번역하면 전하게 하시며 안 쉬게 하셨다. 요 두 단어인데요. 요 두 단어만 잘 이해하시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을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두 단어는 대조가 되는 것이죠. 우리 한글 성경에는 전도하기를 그리고 쉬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차이는 뭐냐? 이 성경은 원문입니다. 원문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성경은 한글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한글 성경을 읽고 들으면 한글 성경에 기록된 믿음이 나오고 원문 성경에 기록된 글을 읽으면 원문 성경에 기록된 믿음이 나오는 것이죠. 우리는 둘 다 보아야 합니다. 한글 성경의 특징과 원문 성경의 특징이 비로소 이제 분별이 되어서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한글 성경도 봐야 하고 원문 성경도 봐야 합니다. 둘 다 보아야 온전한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한글 성경이 잘 번역되어 있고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한 믿음을 주었으며 한글 성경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한국의 기독교가 이렇게 왕성하게 성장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한글 성경으로 아주 훌륭한 믿음의 역사를 이루었기에 좋은 번역이며 훌륭한 성경입니다. 그렇다면 한글 성경만 세상에서 하나만 있다면 한글 성경만 가지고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한글 성경이 유일무이한 하나의 성경이 아니라 이 한글 성경에 뿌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한글 성경이 뿌리고 근본이라면 한글 성경 하나만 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그 말씀으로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글 성경만이 아니라 조금 더 깊이 뜻을 알고 싶은 사람들은 영어 성경도 보고요. 조금 더 영어 성경보다 만족하지 못한 사람은 조금 더 성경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서 독일어 성경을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글 성경이 부족해서 그런가요?
그것이 아니라 한글 성경보다 영어 성경은 표현이 조금 더 구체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성경으로 달달달달 읽으면서 영어 성경을 자유하게 읽으면서 이해하는 사람은 한글 성경을 깨닫고 믿음을 가진 사람보다 더 풍성하게 믿음의 세계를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현실로 나타난 사실입니다. 그리고 독일어 성경을 직역해서 읽고 자유하게 읽는 사람은 한글 성경을 가지고 깨달은 신앙인보다 독일어 성경 가지고 깨달은 신앙인이 대화를 해보면 더 월등히 믿음의 사고력이 깊고 더 풍성하게 설교하고 또 교제하고 대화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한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어 성경도 보는 것이고 독일어 성경도 보는 것이죠. 그러나 그런 것들은 일반인들이 보기에 조금 버거웠기 때문에 우리는 영어 성경까지는 도전해 볼 수 있어도 독일어 성경은 어떤 전문가나 목회자나 그런 분들이나 보는 것이다 하고 우리 일반인들은 그것을 조금 접근하기가 어렵지요. 그러므로 독일어 성경보다 더 깊은 뜻을, 더 깊은 뜻을 잘 표현해주고 있는 헬라어 성경, 이것은 일반인이 접근하기에는 독일어보다 또 더 멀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성경에 대해서 거의 있는지조차도 관심이 없을 정도죠. 그러므로 영어 성경도 읽어서 풍성해진다면, 독일어 성경을 읽어서 더 풍성해진다면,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헬라어 성경을 읽는다면 더 풍성해질 것은 자명한 사실인 겁니다. 그 증거는 영어를 통해서 확인되었고 독일어 성경을 통해서 그 증거가 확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헬라어 성경을 읽고 듣고 깨닫고 배운다면 독일어 성경을 듣고 깨닫는 것보다 월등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고 더 풍성한 믿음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음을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헬라어 성경을 읽고 듣고 깨닫고 주님으로부터 배우고 보니까 그렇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분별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과연 한글 성경과 헬라 성경을 같이 보아야 되는 것이 옳은 것이다 라는 사실을 잘 듣고 여러분이 분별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저는 말하는 것입니다. 한글 성경도 중요하고 원문 성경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둘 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한글 성경은 우리에게 잘 이해시켜 줄 수 있도록 번역된 성경이고, 원문 성경은 그 잘 이해된 성경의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근본 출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원문을 보는 건 중요한 것이죠. 원서를 보는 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학문을 할 때에도 현재 나타난 모든 학문들을 권위를 어디다 부여합니까? 이 학문이 어디서 나왔느냐? 이 학문의 뿌리를 찾아서 그 뿌리를 연구하면 그 사람의 학문은 아주 훌륭하게 자타가 공인하고 인정받는 것이죠. 논문의 권위가 어디 있습니까? 이 세상의 권위, 학문의 권위는 논문에 있습니다. 논문의 권위가 어디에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뿌리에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논리를 제시하고 어떠한 자기 주장을 펼쳐서 뭐 많은 사람들에게 증명시키고 인정받으려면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논문에는 역사를 밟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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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그 논문에 주장하는 내용의 뿌리가 여기서 왔다 하고서 뿌리부터 쭉 설명해 나가면 그 논문은 아주 훌륭한 논문으로 모든 사람이 공유함으로 공적인 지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모든 지식이 그렇게 오는 것입니다. 십구 세기에 진화론이 대두되었습니다. 그동안은 창조론과 일반적인 그 하나님의 창조론이 유럽의 학문의 주류였습니다. 그러나 십구 세기 이후에 자유주의 물결이, 인본주의가 물결을 치고 휴머니즘 사상이 시작되면서 창조론에 대해서 재조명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거슬러서 올라가 보는 것입니다. 과연 창조가 맞냐 아니면 진화가 맞냐 하고서 그 진화의 주장을 하나하나 역사적인 사건, 화석, 여러 가지 생물의 움직임, 전 세계 구석구석 돌아가서 증거를 채취해서 자료를 제시하니 그것이 설득력이 있어서 오늘날 진화론이 형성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진화론도 그 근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조사해보니 수많은 내용들이 거짓임이 밝혀진 것입니다.
원숭이의 뭐 뼈, 돼지 이빨, 이런 그런 것들을 옛날에 우리 인간의 조상의 뼈였고 뿌리였다 하면서 그런 거짓된 화석, 조작된 화석들은 이미 공개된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미 진화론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식되어졌기 때문에 그 진화론의 증거물들이 가짜라고 발표가 돼도 이미 사람들은 진화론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바꾸질 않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것이죠. 그러므로 이런 진화론이나 창조 또는 다른 이런 학문들은 틀려도 큰 문제 없습니다. 우리 삶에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우리 영혼이 달려있는 말씀이고 우리의 영원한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만큼은 정확하게 그 뿌리와 출처를 찾아서 나아가야 되는 것이 올바른 것이죠. 나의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 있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를 우리가 알고 있다면 얼마나 확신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생명처럼 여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를, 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장 근본인 이 원문 성경을 우리가 이해하고 읽을 수 있고 깨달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확신이 넘치겠습니까? 영어 성경을 잘 이해하는 사람도 자신이 넘쳐서 말씀을 힘있게 전합니다. 독일어 성경을 잘 읽는 사람은 더 영어 성경을 읽는 사람보다 더 권위를 느끼면서 힘있게 전합니다. 그런 것입니다. 인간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확실한 만큼 자신감이 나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이 성경의 뿌리와 근거를 확실하게 알고 있다면 우리는 거침없이 자신있게 힘있게 전할 수가 있는 것이며, 우리 생각은 무한한 세계로 확장돼서 엄청난 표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잠재력이 극대화돼서 표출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전하는 이 성경에 대한 확신과 어떤 생명과 같은 확증이 없다면 약해지는 것입니다. 내 모든 잠재력은 살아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이 맞다. 내가 가진 성경이 뿌리도 알고 이 한글 성경과 원문 성경과 둘 다 확실하게 맞다 하고 자신 있게 깨닫고 경험하는 순간 우리의 모든 지식, 우리의 모든 무의식의 세계 잠재력은 극대화돼서 하나님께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말씀들을 선포하게 만들고 굴복시킬 수 있는 믿음의 말들이 선포되게 해주는 것이죠. 그러는 맥락에서 저는 원문 성경도 보고 한글 성경도 보자는 것입니다. 제가 이미 경험을 했으니 이제 제가 경험한 바를 말씀을 하나하나 드릴 터이니 우리 성도님들은 잘 들으시고 함께 따라오면 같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먹어본 사람이 먹어본 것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이론을 말하지 않습니다. 지식을 말하지 않습니다. 어떤 논리나 그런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먹어봤기 때문에 먹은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체험했기 때문에 체험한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글 성경은 잘 번역된 번역본이 번역 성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원문 성경은 잘 번역된 번역 성경의 뿌리예요. 그래서 이게 눈에 드러난 열매라면 이것은 뿌리예요, 뿌리. 이건 열매. 이런 개념입니다. 원문 성경은 뿌리고요. 번역 성경은 열매입니다. 열매와 뿌리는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열매가 분명하면 그 나무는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열매가 맺혀 있는 이 나무, 이 나무의 실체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렵지가 않은 것입니다. 이 열매는 허공에 달린 게 아닙니다. 이 열매는 허공에 있지 않습니다.
허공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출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한글 성경이 허공에 떠 있는 그런 존재라면 출처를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글 성경은, 한글 성경은 눈에 나타난 열매와 같기 때문에 이 열매는 분명히 출처가 뿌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뿌리, 이 뿌리 원문을 보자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습니다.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던지, 나무도 나쁘고 열매도 나쁘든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글 성경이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은혜가 충만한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한글 성경이 이렇게 귀하다면 우리 원문 성경은 얼마나 더 귀할까요? 한글 성경이 귀하기 때문에 한글 성경의 뿌리인 원문 성경도 귀한 것입니다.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한글 성경의 열매가 너무 아름답고 귀하기 때문에 그것의 뿌리가 분명하기 때문에 우리는 원문 성경의 뿌리를 알고 원문 성경의 뿌리도 안다면 열매와 뿌리가 하나임을 확증받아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처럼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으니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는다면 원문은 얼마나 좋은 나무일까요? 원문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이 유앙겔리조메노이와 유앙겔리조메노이와 우쿠 에바온토를 설명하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진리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들은 것은 매우 중요한 오늘 핵심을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기초입니다. 이 기초를 여러분 지금 잘 들었으므로 결론만 하나 딱 내려도 그 기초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결론은 여러분에게 강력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자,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 결론은 안 쉬게 하셨다와 쉬지 아니하리라, 이 두 단어의 차이점입니다. 안 쉬게 하셨다.
쉬지 아니하니라. 위에는 전하게 하시며, 여기는 전도하기를. 자, 이것은 원문이고 이것은 원문입니다. 이것은 한글 성경입니다. 차이점은 우리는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면 그 내용대로 믿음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글 성경에는 사람의 열심이, 신앙이 나옵니다. 사람의 신앙이 나옵니다. 열심은 좀 안 좋은 말이죠. 제가 안 좋은 말을 쓴 게 아닙니다. 사람의 신앙이 드러난다는 거죠. 사람의 신앙, 사람의 신앙심이 나옵니다. 사람의 신앙심이 드러납니다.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하면은 사도들이 열심히 전도하고 쉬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뭐 이건 구체적으로 뭐예요? 사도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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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심이 나옵니다. 신앙심이 드러납니다. 드러남, 인식하게 돼요. 읽는 사람이. 사도들의 신앙심이 드러나서 전도하기를 쉬지 않았다. 사도들이 쉬지 않고 열심히 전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구나 하고서 사람의 신앙심, 즉 사도들의 신앙심이 드러남을 독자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전하게 하시며 안 쉬게 하셨다라고 읽게 되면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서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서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심을 독자가, 읽는 자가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는 것으로 읽고 자꾸 읽으면 믿음은 들음에 나서 아, 하나님이 지금도 그렇게 일하시는구나 하고 계속 이해가 되고 그렇게 믿음이 돼서 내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글 성경에서는 사도들의 신앙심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국 교인이 참 신앙이 좋은 것이죠. 한국인은 신앙심이 좋습니다. 신앙심 좋아요. 신앙심이 좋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거는 성경의 독자입니다. 성경을 읽는 독자가 인식이 되는 거예요. 이 신앙심이 좋아져. 그래도 한국인들은 신앙심이 좋습니다. 이 신앙심에다가 원문을 읽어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추가로 알게 된다면, 이 신앙심에 하나님 일하심을 플러스하게 된다면 금상첨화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원문 성경과 한글 성경을 함께 배우고 깨닫사오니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모든 환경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